자, 이번 시간은 우리 교재 98페이지 연시조 마지막 농가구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연시조가 우리 총 합쳐서 4번 정도의 이제 수업을 했나? 그래서 꽤 많은 작품을 했는데 항상 고전은 계속 읽으면서 반복하고 또 읽고 읽고 이렇게 해서 그 작품을 내 머릿속에 집어넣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역시 공부는 노력이지. 자, 첫 번째 농가구장인데 일단 제목을 보면 요 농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농가. 농가는 농촌이죠. 결국 농가는 뭐다? 이퀄 농촌이다. 그래서 농촌의 어떤 삶에 대해서 9개 장, 연이 9개란 얘기 같죠. 그래서 9개 연으로 이루어졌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요. 총 요렇게 우리 100페이지까지 9연까지 전개됐죠. 선생님이 전문을 다 실었으니까 우리 한번 해석을 해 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서산의 돋을볕, 아침 햇볕이 서고 비치고 구름은 느제로 낮게 내다 떠 있고 이런 뜻입니다. 아, 한자가 좀, 아니 한글이 어렵지, 해석이 어렵지. 느제가 이제 낮게, 돋을볕은 아침 햇볕. 그럴 때는 선생님은 그냥 암기합니다. 그게 편해요. 다시 얘기하면 서산에 해가 떴고 구름은 떠 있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해석할 수 있는 단어를 바탕으로 해석하면 돼. 어려운 것까지 막 끌어내려 하지 마. 비 뒤에 풀이, 자, 비가 내린 뒤에 풀이, 이때 묵은은 묵은 풀인데 해석 안 해도 되잖아. 풀이 누구 밭에 더 짙었냐, 더 짙다. 풀이 짙다는 얘기는 더 많이 자랐냐 이런 뜻이야. 에이 두어라. 차례가 지운 일이니, 차례가 정해진 일이니 매는 대로 매겠다. 뭐를? 풀을 매겠다. 우리 풀을 매다가 김을 매다인데 풀 매다, 김을 매다 이퀄 잡풀을 뽑다. 그래서 차례가 정해진 일이니 내가 매는 대로 매겠다. 뭐야? 풀을, 잡풀이겠죠? 잡풀을 뽑겠다 이런 뜻입니다. 잡풀을 뽑겠다. 우리 농사 지을 때 잡초가 있으면 안 되지. 그래서 잡초, 잡풀을 다 순서대로 뽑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1년은 잡풀을 뽑는다 이런 뜻이에요. 2연. 도롱이에 호미를 걸고, 호미 알죠? 농기구. 뿌리 곱은 검은 소를 몰고. 그러면 우리가 또 줄여 해석하면 뭐야? 호미를 걸고 소를 몰고 풀을 먹여. 그 소한테 풀을 뜯어 먹이고 긴물 갓 내려갈 때, 긴물 시냇가로 내려갈 때, 그 소를 몰고 시냇가로 이제 물 먹여야 되니까 시냇가로 내려갈 때 어디서 품진 벗님이 벗, 어디서 내 친구가 함께 가자고 하는구나 이런 뜻이야. 그래서 그냥 농사지로 이제 가는 거죠. 가다가 이제 소 풀도 먹이고 그다음 물도 먹이고 친구와 같이 가자고 해서 뭐 같이 가고 이런 얘기죠. 자, 삼수 갑니다.
둘러내자 둘러내자 이퀄 뽑아내자 뽑아내자. 긴 착골 긴 이랑에 심어져 자란 풀을 뽑아내자. 바라기 엮고 잡초를 고랑고랑마다 골골마다 고랑고랑마다 둘러내자 뽑아내자. 바라기 엮고가 잡초인가 봐 해서 잡초를 그 고랑고랑마다 뽑아내자. 그 다음에 쉬 짙은 사례 이퀄 잡초가 무성한 사례는, 잡초가 무성한 이랑은, 잡초가 무성한 곳은 마주잡아 함께, 우리 서로서로 함께 마주잡아 뽑아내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3년의 주제는 결국 잡초를 뽑자 이런 얘기 같죠. 자, 다음 가겠습니다. 땀은 선생님 요거 선생님 이거 어떻게 읽으라 그랬죠? 요거 요렇게 우리 중세국어에서 어두 장군 나오면 우리가 고전에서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하라 했죠? 요 뒤에 거를 두 개를 그냥 읽으라 그랬죠? 이렇게 해서 요 시옷을 디귿으로 바꿔서 읽으라고 해서 땀입니다. 그래서 땀은 떨어질 대로 떨어지고, 즉 땀을 흘린다는 얘기죠. 햇볕은 쬐 대로 쬐고, 그러면은 이걸 쉽게 얘기하면 햇볕을 쬐서 땀을 흘린다 이런 얘기겠죠. 그 다음에 청풍, 시원한 바람에 옷깃을 열고 긴 휘파람을 불었더니, 이해되죠? 어디서 길 가는 손님이, 어디서 길을 가는 손님이 내 휘파람 소리를 아는 듯이 머물더라. 즉 내 휘파람 소리 듣고 잠시 머물더라 이런 뜻이야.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내가 농사 열심히 짓다가 잠시 쉬면서 휘파람 불었어. 그럼 얘는 농사에 대한 막 고통과 슬픔이니 아니면 그래도 나름 그래도 농사를 그래도 잘 견디고 즐기고 있니? 잘 견디고 즐기고 있지, 그지? 그러면서 여유롭게 휘파람 불었더니 그냥 길 가는 손님들이 내 휘파람 소리 듣고 갑자기 발길을 멈췄다. 이런 얘기예요. 별일 그냥 별 얘기 아니에요. 그냥 농사 열심히 진다 이런 얘기죠. 그다음 오수 갑니다. 한기의 보리밥. 좀 뭐냐? 밥그릇에 보리밥 있고 밥사발에는 콩 나물이 있고 콩잎 나물이 있고 반찬이겠죠? 내 밥이 많을까봐 네 반찬이 적을까봐 걱정이다 이런 뜻이야. 먹고 나서 한잠 자는 것은 너나 나나 다르겠냐? 똑같다. 우리 한잠 자면 된다. 그러니까 농사 짓다가 점심 먹고 한잠 자는 거죠. 그 다음 갑니다. 돌아가자 돌아가자. 해가 지거든 돌아가자. 개변, 선생님 이 변자 시냇가에 손발 씻고 호미 메고 돌아가자. 어디서 우배초적 목동이 부는 피리 소리가 함께 가자고 하는구나. 근데 요거를 좀 더 우배초적이라 하지 말고 원래는 그냥 목동이라 하면 되는데 이거를 목동이 부는 피리 소리가, 이 피리 소리가 나에게 함께 가자 했으니까 이거는 의인법이 되겠죠. 피리 소리가 가자고 했으니까, 그죠? 근데 냉정 얘기하면 그냥 목동이 함께 가자 이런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의인법 맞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제 해가 지니까 집으로 돌아가자 이런 얘기 같아요. 다음 칠수 갑니다.
면화는 세 달에 네 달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면화, 목화를 심었는데 목화가 많이 폈어요. 또 이른 벼, 일찍 자란 벼는 피는 모가, 그 벼의 이삭이 고운가 이 뜻이야. 곱다는 뜻이야. 그래서 목화도 많이 자랐고 내 일찍 자란, 일찍 벤 벼의 이삭도 곱구나 이런 뜻입니다. 온유월이 언제 가고 벌써 7월이 반이 지났다. 7월 중순이 됐다 이 뜻이죠. 아마도 하느님이 너희를 만들 때, 너희는 위에 얘기한 면화와 벼를 만들 때 나를 위하여 만드신 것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슬슬 나의 결실을 이루는 계절이 되었다 이런 얘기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이는 낚시질 가고 집사람은 저리채, 저리, 겉절이라고 우리 얘기하죠. 김치를 만든다. 새 밥이 익을 때, 새 밥을 먹을 때 새 술도 걸러라 이런 뜻입니다. 아마도 밥 먹고 술잔 잡을 때 호음개한다. 호음은 흥, 즉 즐겁다 이런 뜻이야. 한마디로 밥 먹으면서 술을 마시니 즐겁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구수 가겠습니다. 취한 것은 늙은이고 웃는 것은 아이구나. 이거 이제 어때? 이제 막 농사 중간에 밥 먹으면서 서로 이제 취하고 그지? 서로 놀고 그러죠? 흩은 순비, 흐린 술을 뭐야? 막걸리를, 흐린 술, 흐린 술은 막걸리죠? 막걸리를 고개 숙여 서로 서로 권할 때 누가 흐르는 자 흙장구, 흙장구 바닥 이렇게 논바닥 치는 거야. 땅땅 박자 맞추려고 흙장구를 치고 긴 노래로 차례춤을 미루냐. 누가 장구 소리와 긴 노랫소리에 차례춤, 춤을 미루냐 이런 뜻이야. 오케이? 춤출 차례를 미루냐. 왜 춤을 추지 않냐 이런 뜻이야. 빨리 춤춰라. 내가 박자 쳐주고 노래 부를 테니 실컷 놀자. 그래서 춤추며 농사 중간에 이렇게 노는 모습 드러났죠. 그래서 여기까지는요. 일단 성격은 전원적이지 농촌적이고요. 농부의 노동도 있고 여유로운 휴식도 있고요. 농촌의 소박한 생활을 상당히 사실적으로 썼다. 이렇게 연시조 하면 되겠습니다. 농가구장 요런 얘기구나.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윤리유곡 가겠습니다. 윤리유곡. 윤리유곡인데, 요 한자가 잘못된 것 같아요. 한자 요거는 선생님 지울게요. 요 한자가요. 여기랑 좀, 니네 그 교재는 아마 제대로 돼 있을 수 있어. 선생님 개정해서 돼 있을 수 있는데 한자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선생님이 풍계효과로 딴 걸로 적었네요. 자, 율리는요 마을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마을에 살면서 내가 노래를 지었어요 이거죠. 그래서 딱 봐도 이것도 연이 총 몇 개예요. 오, 되게 많아, 그지? 계곡에 살면서 노래를 지었어 이런 뜻이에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연명이 죽은 후에 또 도연명이 태어났단 말인가? 뭔 소리야? 여기서 도연명 줄치고 여기서 도연명 줄쳐봐. 얘 동그라미 치자. 앞에 도연명은 중국의 문학가고요. 뒤에 도연명은 화자입니다. 화자. 자기 자신이야, 화자.
근데 이게 무슨 말일까? 두 번째 볼게. 밤마을 옛날 이름이 같구나 이런 뜻인데 선생님 여기 적었죠. 옛날 중국의 학자인 도연명이 살던 마을 이름이 율리였대. 율리. 율리. 근데 율이 밤율자의 마을 리자거든. 근데 지금 이 김광욱이라는 작가가 사는 마을 이름이 밤마을이래. 밤마을. 오케이? 그럼 밤마을을 한자로 하면 율리잖아. 그지? 그러니까 내가 이제 어떤 김광욱이 어떤 마을에 가서 이제 살기 시작한 거야. 근데 그 마을 이름이 밤마을이래. 한자로 했더니 밤율, 마을리, 율리? 율리? 이거 중국의 학자 도연명이 중국의 율리란 곳에 살아서 문학을 썼다는데 나도 그럼 이제 도연명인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도연명이 죽은 다음에 또 도연명이 태어났단 말인가? 도연명이 살던 밤마을 그 이름이, 아, 내가 지금 있는 이 밤마을 이름이 도연명이 살던 율리와 마침 같구나 이런 뜻이죠. 자, 내가 이제 돌아와서 속세에서 돌아와서 수졸전원, 수졸전원, 전원, 전원, 자연에서 살겠다는 마음이 도연명과 내가 다르겠냐? 같다. 그러니까 나도 도연명처럼 이제 속세에서 벗어나서 자연에서 산다 이런 뜻이겠죠? 다음에 난 공명도 잊었다. 공명 세모쳐야죠. 원하지 않으니까 부귀도 잊었다. 다음 세상의 번잡한 일, 세상의 번잡한 일 다 세모쳐야죠. 다 잊었다. 근데 내 몸을 내가 또 잊으니 남이 어찌 나를 안 잊겠냐. 그러니까 내 몸마저 내가 잊어버렸더니 아무도 나를 못 찾을 거다, 모를 거다 이런 뜻이죠. 즉 다른 사람한테도 나를 내가 잊혀지겠지 이런 뜻이겠죠. 그 다음에 뒷집에 가서 술쌀을 빌렸더니 거친 보리가 한 말이 안 되더라. 그러니까 뒷집에서 술을 담글 쌀을 빌렸는데 거친 보리가 한 말이 되지 않는데 아무튼 주는 것을 마구 찧어서 빚어서 술을 만들어냈더니 여러 날 굶주렸던 입, 술에 굶주렸던 입이니 그 내가 만든 술이 달든가 쓰던가 뭐 어떠냐, 난 너무 좋다 이런 뜻에서 소박하게 술을 만들어 마시는 화자의 모습이 드러나 있죠. 자, 다음 갑니다. 강한 풍경을, 아름다운 풍경, 자연을 나에게 주길래 내가 맡아서 이런 뜻입니다. 근데 아름다운 풍경을 나한테 줬대. 자연을 나한테 줬대. 누가 줬을까? 뭐 하늘이 줬다 이런 뜻이겠죠? 근데 이거 선생님이 우리 맨날 했던 건데 주객전도적인 표현이죠. 선생님 왜요? 야, 하늘이 이 사람한테 자연을 줄 순 없어. 이 사람이 자연을 스스로 즐긴 거지. 자연을 즐기는 주체가 자기인데 표현은 누군가가 나한테 줬고 나는 그거를 맡게 됐다. 객체로 표현했지. 주객전도의 표현이에요. 그럼 이거를 원래대로 해석하면 뭡니까? 나는 자연을 즐기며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혼자 임자다. 이 자연의 임자, 주인이니 누가 이 자연을 가지려 다투겠냐 이런 뜻이야. 나 혼자 주인이다 이거야. 남이야 숨꾸지 여긴들, 남이야 나를 숨꾸지 이퀄 욕심쟁이, 욕심쟁이라 여긴들 나는 나눠 볼 수 있겠냐. 즉 나눠 이 자연을 다른 사람한테 나눠 줄 수 있겠냐. 즉 절대 나눠 줄 일이 없다. 나 혼자 즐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연의 즐거움이고요. 다음 갑니다.
질 가마를 종이씩 가마 알죠? 가마를 깨끗이 씻고 바위 아래 샘물을 길어 가마솥을 깨끗이 씻고 거기다가 물을 길어 팥죽을 만들고 저리치 아까 선생님 저리 겉절이 김치를 꺼내. 이 세상에 이거 두 개 맛 뭐야? 팥죽과 김치 맛. 남이 알까 두렵다. 한마디로 자연 속에서 팥죽을 먹으며 김치도 먹는다. 너무 맛있다. 이런 뜻이겠죠? 다음 저 백구야 너 무슨 고생을 그리 하니? 너 왜 갈숲을 서성이며 고기를 엿보고 있니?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백구 갈매기가 고기를 엿본다 이런 뜻이에요. 고기 엿본다. 나같이 군맘 없이 군맘 딴 생각 이퀄 욕심. 욕심이 없이 그냥 잠만 자면 어떠겠냐. 그래서 갈매기를 혼내는 거죠. 뭐라고? 고기 엿보지 마라. 나처럼 욕심 없이 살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모첨은 초가집이에요. 이런 단어 외우면 감사하겠습니다. 초가집 기나긴 해가 해. 그러니까 초가집 기나긴 해. 할 일이 없다 이 뜻이야. 그러니까 초가집에 기나긴 해란 얘기는 결국 대낮이죠. 나 낮 동안 할 일이 없어. 한가해. 그래서 그냥 낮잠을 잡니다. 그리고 석양이 저녁 때쯤 깼어요. 어우 진짜 부럽다. 문 밖에 누가 아함 헛기침하고 낚시나 가라고 하네. 그 정말 한가하지. 정말 인생 부럽게 산다. 자, 다음 가겠습니다. 팔수. 30 세모. 305 이건 외워야 될 단어죠. 내가 진짜 몇 번 했던 단어인데 30. 높은 벼슬이 귀하다 한들 강산 동그라미 자연과 바꾸겠냐? 절대 안 바꿔. 오케이, 설의법이겠죠? 나 조각배에 달을 싣고 낚싯대를 던지니 이 몸, 이 흥, 이 즐거움 가지고 만호후 세모 큰 벼슬을 가진 부자를 내가 부러워하겠냐? 부럽지 않아. 나는 자연에서 낚시질하는 게 즐겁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가겠습니다. 가을강 밝은 달에 배를 혼자 저어서 낚싯대를 던지니 잠든 갈매기들이 다 놀란다. 그냥 밝은 달에 낚싯대 그 배 타고 낚싯대 던졌더니 자던 갈매기들이 놀라서 날아가는 거죠. 어디서 일성 어저 어부의 피리 소리가 흥을 돋군다. 이 나의 즐거움을 더 어때? 심화시킨다. 더 크게 만들어준다. 이런 뜻이죠. 다음 갑니다. 헛끌고 신긴 문서 세모. 아주 더럽고 시끄러운 문서, 속세 문서야. 속세에 관련된 뭐 관직의 문서, 임명장 이런 거 다 버리고 말 타고 가을바람에 채찍을 때려서 돌아오니 어디로? 자연으로 돌아오니 이 뜻이죠. 아무리 매인새, 매인새 누구야? 화자겠죠? 화자. 어디에 매였다는 얘기야? 속세. 아무리 매여있는, 묶여있는 새가 놓인다 한들 이렇게 시원하겠냐 이 뜻이야. 오케이? 아, 내가 더 시원하단데 아무리 그니까 화자 속세에 있던 내가 이제 풀려나서 너무 시원하다. 아, 그럼 이거는 속세로 보기, 아, 이거 화자로 보기 좀 애매하겠다. 그지? 여기서 매인새보다 누가 더? 내가 더, 그지? 매인새보다 내가 더. 내가 더 어떻다? 내가 더 시원하다 이런 뜻입니다. 오케이. 비교법이죠. 비교법. 그래서 묶여있는 새가 풀어난 것보다 풀어진 것보다 그러니까 우리 새 우리에 갇혀있던 새가 이제 하늘로 자연으로 이제 보내 그 날아가라고 풀어준 것보다 속세에 있던 내가 자연으로 온 게 더 시원하다 이런 뜻이에요. 다음 갑니다. 대나무 막대기 지팡이 너를 보니 믿음직하고 반갑다 이런 뜻이야. 내가 아이 때 너를 타고 다녔. 내가 대나무 지팡이 이렇게 하나 있었나 봐. 대나무 지팡이가. 그래서 이제 어릴 때 이 사람이 어릴 때 이렇게 막 이렇게 다리 사이에다가 알지? 이렇게 다리 사이에다 이렇게 뭐 이렇게 끼고 막 이렇게 뭐 손 잡고 막 날아라 이렇게 해서 막 갖고 놀았나 보지. 근데 이제 와서 창 뒤에 섰다가 이제 와서 창가 뒤에 서 있다가 지팡이가 돼서 날 세우고 다니는구나. 옛날에는 나의 이런 어떤 놀이기구인데 지금 이제 지팡이 역할을 해주는구나. 그래서 참 믿음직스럽고 반갑다. 대나무 지팡이야. 이런 얘기겠네요. 자, 다음 장. 뭐 이렇게 길어. 갑니다. 세상 사람들 다 쓸어 어리더라. 다 어리석더라. 어리석더라. 아니 죽을 줄 알면서도 왜 놀 줄을 모르냐. 어차피 인생 죽을 거면서 왜 그렇게 일만 하냐. 왜 안 노냐 이거지. 우리는 그런 줄 알므로 뭐야? 그럴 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죽을 줄 알기 때문에 우리도 죽을 줄 알고 다 알기 때문에 하루 종일 취하면서 놀겠다 이런 뜻이야. 부럽네. 사람이 죽은 후에 다시 이 산을 볼 수 있냐? 없지. 다시 이 산, 다시 산, 다시 살아난 사람. 사람이 죽은 후에 다시 살아난 사람 봤냐? 당연히 없지. 그래서 다시 살아났다고 말한 사람도 없고 다시 이 세상에 돌아온 사람도 내가 본 적이 없다 이거야. 나는 그거 알기 때문에 즉 죽으면 살아날 수 없기 때문에 살아있을 때 놀겠다. <laughs> 12수랑 똑같죠? 살아있을 때 놀겠다. 그 다음에 황하수가 맑다더니 성인이 태어나셨다. 황하수는 중국의 어떤 강인데 그게 100년에 한번 맑아진대. 1000년인가 100년인가 그거 한번 맑아질 때 나라의 충신이 태어난다라는 그냥 그런 썰이 있어요. 아무튼 황하수가 맑다더니 드디어 성인이 태어나셨나? 초야 9년. 초야에 있는 여러 뛰어난 성인들이 모두 나라를 위해서 일하려고 일어났단 말인가? 그러면 이 강산은 누구를 주고 떠나가는가 이런 뜻이야. 이건 해석이 약간 몇 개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성인들이 강산을 버리고 다 속세로 갔다 이것도 되고 나는 이 강산을 버리고 갈 수가 없다 뭐 이런 뜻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뭐 자연, 나는 이 자연을 즐기겠다. 어차피 뛰어난 현인도 있으니까 이 사람한테 나라 맡기고 나는 아름다운 자연을 주고 누구한테 주지 않고 여기서 즐기겠다 이런 뜻이죠. 자, 15수입니다. 버들가지 꺾어서 낚은 고기를 꿰어 들고 술집에 술을 찾으려고 다리를 건너갔더니 온 마을의 행화 살구꽃이 떨어지니 내 갈 길을 모르겠다. 갈 길을 모르겠다 해서 슬프다 이게 아니라 와, 얼마나 예쁘겠냐. 그지? 내가 버들가지 꺾어 고기를 이렇게 껴가지고 술집에 이제 가서 고기랑 이제 술 먹으려고 했는데 와, 막 살구꽃이 떨어져. 얼마나 멋있니? 그지? 아름다운 자연이죠. 그래서 갈 길을 몰랐다 해서 방향감 상실, 안타깝다 이런 거 아니에요. 자, 다음 16수 갑니다. 동쪽 바람은 이제 봄바람이죠. 봄바람 불어 쌓인 눈을 녹여내니 사면의 청산이 옛 얼굴이 드러났다. 그치? 겨울엔 이제 눈이 쌓여서 하얀 산이었는데 이제 다시 푸른 산이 되었다 이거지. 그리고 귀 밑에 해묵은 서리 줄쳐볼까? 흰머리죠. 흰머리는 이제 녹을 줄 모른다. 그런데 이렇게 자연의 모습은 옛날 모습, 봄의 모습을 다시 찾았는데 왜 내 흰머리는 그대로일까? 안타깝다 해서 이거는 늙음 탄식이죠. 이것만 좀 다르죠. 그래서 다른 건 다 자연의 즐거움이라면 얘는 약간 늙음을 탄식하는 모습이 드러났네요. 최행수야, 오늘 쑥다림 부침개 부쳐 먹자. 조동다리도 나랑 같이 부침개 먹자. 닭찜, 게찜, 그 다음에 올벼, 올벼로 만든 점심은 내가 날 시켜라. 매일 이렇게 지내면 무슨 고민이 있겠냐 해서 자연 속에서 노는 모습. 그래서 자연에서의 어떤 즐거움과 인생 무상, 아까 흰머리. 그래서 각각 연이 좀 다른데 대부분 다 자연의 즐거움인데 이 16수만 약간 늙음에 대한 탄식을 다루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죠. 자, 다음 매화사입니다. 이거 되게 중요하지. 이거 EBS에 거의 뭐 2년, 3년에 한 번씩 실려있는 작품이에요. 매화사 연시조 중에 진짜 중요한 작품인데 매화 알죠? 매화. 매화는 꽃 중에서 거의 제일 먼저 봄을 알리는 보통 2월쯤에 피는 꽃이라고 이제 우리가 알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선생님이 제목이 꽃이면 주로 그냥 그 꽃을 예찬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그래서 매화를 예찬하는 어떤 모습인데 아무래도 우리가 매난국주 이렇게 사군자란 말 들어봤죠? 주로 지조를 상징한다. 아마 이것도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안민영 작품입니다. 볼까요? 매영이 비치는 창에 매영, 매화 그림자가 비치는 창문에 옥임금차가 있다. 옥임금차. 금비녀를 꽂은 미인. 옥임금차가 금비녀를 꽂은 미인이야. 미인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러면 뭔 뜻이에요? 매화 그림자도 비치고요. 아름다운 여자도 있고요. 두세 명의 백발옹, 옹은 늙은이 옹자. 두세 명의 흰머리의 늙은이, 즉 늙은이가 거문고를 연주하고 노래 부른다. 자, 지금 어디 같아 얘가? 일단 이 두세 명의 백발옹은 아무래도 밴드 같지, 밴드. 악기 연주하는 밴드, 노래 부르는 그 밴드. 그 다음에 여자 있고 아무래도 기생집 같지 않을까? 이윽고 술잔을 들어 술을 권할 때 달이 뜬다. 아, 상당히 즐거워 보이겠죠. 흥이죠, 흥. 자, 그 다음 두 번째. 어리석은, 어리고는 옛날 말로 어리석다지. 어리석은 매화, 나 너를 믿지 않았대. 응? 난 매화 안 믿었대. 그런데 요거 해석 잘해야 돼. 눈 기약 능히 지켜. 눈 내릴 때 피겠다는 이란 말이 생략돼 있어. 눈 내릴 때 피겠다는 약속을 정말 지켜서 두세 송이 피었구나. 다시, 나는 매화 너를 믿지 않았어. 그런데 눈 내릴 때 피겠다는 약속을 지켰네. 그래서 피었네 이거야. 그럼 나는 너를 뭘 안 믿은 거야? 눈 내릴 때 피겠다는 약속한 걸 안 믿었는데 너 약속을 지켰네 이거지. 촛불 잡고 가까이 가서 사랑했더니, 사랑 구경했더니, 매화를 구경했더니 암향, 매화의 향기가 풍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매화의 향기가 풍긴대요. 자, 그 다음에 빙자옥질이요. 얼음 속의 구슬 같은 모습이요. 바로 눈 속에 너구나. 그럼 빙자옥질은 매화의 모습을 얘기하는 거죠. 얼음 속에, 눈 속에서 구슬같이 맑고 깨끗한 모습, 바로 매화구나. 가만히 그 매화가 향기를 풍기며 황혼월, 저녁에 뜨는 달을 기다리니. 매화가 계속 향기를 풍긴대. 언제까지? 밤이 될 때까지. 나는 그걸 어떻게 해석한 거야? 아, 저 매화가 향기를 풍기며 달을 기다리고 있구나. 이렇게 해석한 거죠. 아마도 아치고절, 아치고절, 아담한 모습과 그 다음에 고절, 높은 절개의 모습은 매화 너밖에 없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매화 예찬이 전체 줄거리인데 이렇게 막 매화 보고 너라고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의인법 같은 거는 쓰였죠. 자, 그 다음에 다음 가겠습니다. 눈 기약더니, 아까 똑같아. 눈 내릴 때 피겠다고 약속했더니 너 정말 피었구나. 황혼에, 저녁에 달이 뜨니 매화 그림자까지 생겼다. 맑은 향기가 술잔에서 나니 내가 취할 때까지 놀겠다. 즉 매화가 피고 달도 뜨고 매화 그림자가 있고 술을 먹고 이런 얘기죠. 오수. 황혼에 뜬 달이 너와 만날 약속을 했냐? 아니, 화분에 자던 매화 꽃이 갑자기 향기를 풍기는구나. 그러니까 밤에 달이 떴는데 갑자기 매화 향기가 나는 거야. 그거를 이 화자는 매화가 왜 갑자기 밤에 이렇게 갑자기 향기가 나지? 혹시 달을 기다렸었던 건가? 이렇게 해석한 거지. 내가 어찌 매화와 달이 벗 친구 되는 줄 몰랐을까? 매화와 달은 친구다. 그래서 달도 매화만큼 어쨌든 긍정적인 대상으로 보고 있죠. 그 다음에 바람이 눈을 몰아 산에 있는 창문에 부딪혀. 한마디 뭐야? 눈보라가 부는 거죠. 그래서 찬 기운이 방으로 새어 들어와서 잠자고 있는 매화를 자꾸 공격해. 아까 얘기했지만 매화가 피는 계절은 완전한 봄은 아니야. 약간 늦겨울에서 초봄 정도니까 이제 마지막 그 매서운 바람이 불 수 있죠. 그래서 그 바람이 매화를 막 죽이려고 해요. 근데 아무리 매화를 얼게 하려 해도 봄 뜻은 앗을 쏘냐, 빼앗을 수 없다. 즉 매화가 피면 봄은 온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가도록 하죠. 저 건너 나부산, 산이죠. 산 눈 속에, 즉 눈 내린 산 속에 검은색인데 우뚝 솟아있고 울퉁불퉁한 나무 등거라 이런 뜻이야. 한마디로 저 건너 나부산, 눈 내린 나부산에 검은색이지만 우뚝 서 있는 나무야. 너 무슨 힘으로 가지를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쭉 뻗어서 꽃까지 피었냐. 저렇게 눈이 내리는데 눈 속에서도 꽃이 피었다는 얘기야. 대단하다 이거지. 아무리 썩은 나무 줄기가 반만 남았을 망정. 또 나무가 썩어서 줄기가 반밖에 안 남았는데 봄뜻은 어찌할 수 없구나. 즉 봄뜻을 알리려고 결국 꽃을 피웠구나 이 뜻이야. 그 꽃은 당연히 매화꽃이고 이때 말하는 광대늑걸은 매화나무겠죠. 그래서 이 눈이 내린 가운데서도 매화나무는 봄뜻을 알리기 위해 꽃을 피웠다. 이런 얘기죠. 자, 마지막 팔수입니다. 동쪽 누각에 숨어서 핀 저 꽃, 저거 뭐야? 저거 철쭉이냐? 철쭉 세모. 두견화냐? 두견화 세모. 그러니까 나는 동쪽 누각에 숨어있는 꽃을 철쭉과 진달래로 본 거지. 야, 저거 저 핀 꽃 저거 뭐야? 멀리서 봐서 잘 안 보여. 저 철쭉이야? 저 두견화야? 그 다음 뭐라 그래? 하늘과 땅이 눈인데 어찌 저렇게 피었을까? 와, 대단하다 이거지? 알 것 같다. 백설, 흰 눈 속에 양춘, 봄의 기운은 매화밖에 없구나. 와, 저거는 철쭉과 두견화가 아니라 매화였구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주제는 매화 예찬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연시조입니다. 다음 시간부터 사서시조 하면 되는데 우리 연시조 오늘 한 것은요. 농가구장, 그 다음에 윤리유곡. 농가구장 아무래도 농촌의 사실적인 삶의 모습을 그렸고 윤리유곡은 이제 속세에서 이제 자연으로 가서 자연의 삶을 얘기했고요. 그다음 매화예찬은 말 그대로 매화 사는 매예찬을 썼습니다. 연시조 양이 우리가 한 게 상당히 꽤 많지 꼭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냥 가볍게 소설책 읽듯이 작품 한 번 정도 이렇게 해석해 주는 게 정말 좋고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연시조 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